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5장 21절부터 24절 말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승천한 에녹 이야기는 읽을 때마다 은혜도 되고 놀랍기도 합니다. 그런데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승천했다는 사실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에녹이 수도원이나 기도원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아니라 자녀들을 낳으면서, 다시 말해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성경의 언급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 일상생활을 포기했습니다. 수도원도 만들고 어떤 사람들은 사막으로 떠나기도 했습니다. 그 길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몸부림을 폄하하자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만 그분들이 오해한 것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일상생활을 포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의 문제가 결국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사모하는 마음은 너무 귀합니다. 문제는 재림이 임박했다고 일상을 포기하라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구별을 원하시는데 분리를 요구하는 것이 문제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에녹은 300년간이나 자녀를 낳았답니다. 자녀를 300년을 낳았으니 얼마나 많이 낳았겠습니까? 저는 4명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사랑스럽고 예쁘지만 동시에 자녀들이 많기에 우리 집은 날마다 시끄럽고 또 일도 많습니다. 우리 집이 이런데 에녹 집안은 얼마나 시끄러웠겠습니까? 또 얼마나 일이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무게가 만만치 않음을 압니다. 할 일도 많고 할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바쁨은 하나님과 동행을 하지 못한다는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언제나 에녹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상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에녹 같은 사람을 오늘도 찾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 에녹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굿모닝입니다.